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백세를 준비하는 최철용의 경제TV입니다. 2020년 11월 20일 금요일 자산시장 이슈 및 뉴스 읽어드리는 시간입니다. 먼저 부동산 뉴스를 보시겠습니다. 서울신문 경실련 24번째 부동산 대책 재벌 특혜주는 가짜 정책. 정부가 전세난을 잡겠다며 19일 내놓은 24번째 부동산 대책과 관련해 경제정의 실천시민연합 경실련이 가짜 임대정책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국토교통부가 이날 공개한 서민 중산층 주거안정 지원 방안은 단기간 물량 확보가 가능한 매입 임대와 전세 임대를 대폭 확충해 2년간 단기 공공임대 11만 4천 가구를 공급하는 것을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 경실련은 정말 서민에게 필요한 공공임대주택은 연간 2만 호도 공급하지 못하고 있다면서 이제 와서 단기간에 11만 4천 호를 늘리겠다는 것은 현실성이 매우 떨어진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재벌 계열사 등이 보유한 손님 끊긴 호텔과 법인 보유 상가 사무실을 가격 검증 절차 없이 고가에 매입해서 공공의 자금을 재벌 등에게 퍼주겠다는 것이냐라고 반문했습니다. 경실련은 전세 임대와 단기 임대 등 사실상 서민에게 고통을 안겨온 무늬만 임대는 사라져야 한다며 가진 자의 호텔과 상가를 고가에 매입해 재벌 등에 특혜를 주는 정책을 당장 멈추라고 덧붙였습니다. 네, 정말 이러한 생각으로 이 정부가 이 전세 대책을 세웠다면 이 또한 비판받아 마땅한 정책입니다만은 설마 그렇게까지 생각을 하고 만든 정책일까요? 설마가 사람 잡기는 잡는다고 하긴 합니다만은. 다음 특집 이슈, 디지털 자산, 비트코인, UPI 뉴스. 다시 부는 비트코인 투자 열풍, 3년 전 광풍과 다른 이유. 비트코인 열풍이 다시 불고 있습니다. 가상화폐인 비트코인 가격은 지난 18일 국내 거래 가격 기준으로 2천만 원을 재돌파했습니다. 이는 코인 광풍이 불던 2018년 1월 이후 약 3년 만입니다.
페이팔 등 대기업들이 가상자산 시장에 뛰어들면서 기관 투자자들의 가상화폐 매수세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투기 수단으로만 여겼던 가상화폐에 대한 인식도 투자 대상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코로나19 사태에 따른 달러 약세와 풍부한 유동성도 가상화폐 가격 상승 요인으로 작용하면서 3년 여전과는 달리 비트코인 랠리가 상당 기간 지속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비트코인이 가치 저장 수단으로 사용되기에는 변동성이 너무 크며 언제든 급락 전환할 수 있다는 우려 섞인 지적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돌아온 비트코인, 이번엔 다르다. 페이팔 등 대기업 진출. 이번 비트코인 열풍은 비트코인의 달라진 위상이 주된 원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2017년 말, 2018년 초 당시 가상화폐 가격 상승은 투기 광풍에 따른 성격이 강했지만 이번 급등세는 가상화폐의 사용 보편화 기대에 따른 성격이 강하고 있습니다. 미국 은행 규제 당국인 통화감독청 OCC는 지난 7월 미국 은행의 가상화폐 수탁 서비스를 허용했고 골드만삭스, 뱅크 오브 아메리카 등은 비트코인 투자 관련 서비스 준비에 나서고 있습니다. 대기업들이 가상자산 시장에 진입하는 것도 비트코인 가격 상승 기대감을 확산시켰습니다. 글로벌 간편결제 서비스 업체인 페이팔은 비트코인 등 가상자산 결제 및 거래 서비스를 개시했습니다. 페이팔은 온라인 지갑을 통해 디지털 화폐를 사고 팔고 보관할 수 있으며 내년 초부터 전 세계 2600만 가맹점에서 가상자산을 이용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세계 최대 가상화폐 거래소인 바이낸스는 지난 7월에 비자카드와 가상화폐 자산을 연동해 일상에서 현금처럼 결제할 수 있는 바이낸스 카드를 유럽에서 출시하기도 했습니다. 헤지펀드 등 기관 투자자도 등에 업었다. 대기업들의 가상화폐 시장 진출로 기관 투자자들이 투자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이 점도 가상화폐 가격 상승세를 예측하는 배경입니다.
일부 해외 투자은행들도 이를 근거로 가상자산에 대한 긍정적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JP모건은 최근 발간한 보고서에서 가상자산 투자 펀드 그레이스케일의 비트코인 신탁이 금 상장 지수펀드 ETF보다 높은 수익률을 냈다며 이는 기관 투자자들이 가상자산 투자를 주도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이어 비트코인이 금의 대체 투자로 떠오르면서 2만 달러를 돌파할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즈 FT는 금융정보 제공업체 리피니티브를 인용, 시장은 최근의 비트코인 가격 오름세가 헤지펀드 등 전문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몰린 것에 기인한 것으로 진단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대훈 SK증권연구원도 최근 보고서를 통해 비트코인의 상승세가 일회성에 그칠지 모른다는 예상이 있지만 상황은 그때와 많이 다르다며 제도권 편입과 주요 기관 투자자들의 시장 진출 등을 생각해보면 2017년 광풍과는 사뭇 달라 보인다고 진단했습니다. 달러에 대한 신뢰 약화 반영, 달러 약세와 넘치는 유동성도 비트코인 가격을 끌어올리는 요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시티은행은 최근 기관 투자자 대상 보고서에서 통화 팽창과 달러 약세 속에서 비트코인이 21세기 금으로 떠올랐다며 비트코인이 내년 연말까지 31만 8천 달러, 약 3억 5,212만 원까지 치솟을 수 있다고 예상했습니다. 박상현 하이투자증권 연구원도 보고서를 통해 최근 비트코인 급등은 달러화에 대한 신뢰 약화를 반영하는 것이라며 비트코인 가격은 달러화와 높은 역상관계를 보여주고 있는데 달러 약세 국면에서 비트코인 가격이 급등하고 있음이 이를 뒷받침해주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의 변동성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만만치 않습니다. 기관 투자자 전용 암호화폐 거래소를 운영하는 미국 LMAX의 분석가 조엘 크루거는 비트코인 가격이 최고치를 경신하더라도 다시 급락세로 돌아설 것이라며 시장이 너무 빠르고 크게 움직이고 있어서 현 상황에서는 코인 매수에 신중해야 한다고 평가했습니다. 다시 부는 비트코인 투자 열풍, 3년 전 광풍과 다른 이유를 알아봤습니다.
그렇지만 열풍과 광풍 사이에 또 다른 의견도 경청해야 될 것으로 봅니다. 헤지펀드의 대부로 불리는 레이 달리오는 최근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비트코인이 화폐처럼 교환수단과 가치 저장 기능을 수행하기에 문제가 있다면서 변동성이 너무 크다라고 언급했습니다. 누리엘 루비니 뉴욕대 스턴 경영대학원 교수도 야후 파이낸스 라이브 방송에서 중국처럼 중앙은행이 주도하는 디지털 화폐가 발행되면 비트코인 등 민간 발행 코인은 설 자리가 없어질 가능성이 있다며 다른 수천 개 코인, 알트코인 대부분은 제멋대로이며 가치가 빠르게 곤두박질 치고 있다고 꼬집었습니다. 더불어 박상현 연구원은 최근 랠리는 비트코인이 자산으로서 가치를 인정받고 있는 점이 반영된 것이라면서도 비트코인이 자산으로서 모든 투자자에게 인정을 받을 수 있을지는 여전히 논란거리며 금 등을 대체할 수 있는 안전자산의 입지를 갖게 될지는 불확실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네, 이렇듯 이 비트코인의 열풍과 3년 전 광풍을 비교했을 때 현재의 비트코인은 열풍이냐 또 다른 광풍이냐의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지난 10년 동안 꾸준히 그 가치를 성장시켜 왔기 때문에 저는 누구보다도 비트코인의 미래는 긍정적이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은 투자는 자신의 판단에서 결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책임도 스스로 져야 된다라는 것은 절대적인 투자의 진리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최철용의 경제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